시편 칠십육 편. 지휘자에게 현악기에 맞추어 아삽의 시, 노래. 하나님은 유다 가운데 알려지시고 그 이름은 이스라엘 가운데 위대하시다네. 그분의 장막은 살렘에 있고 그분의 거처는 시온에 있다네. 거기서 그분은 번쩍이는 활을 부러뜨리시고 방패와 칼과 전쟁 무기를 부서뜨리셨다네. 셀라. 주님은 산더미 같은 탈취물보다 더 영광스러우시고 더 뛰어나신 분. 마음 굳센 이들도 약탈을 당하고 잠에 빠져 있으니 용사들 가운데 그 누구도 손을 쓸 수 없었습니다. 오, 야곱의 하나님, 주님께서 꾸짖으시니 병거와 말이 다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주님, 참으로 주님은 두려우신 분이시니 주님께서 진노하시면 누가 주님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하늘들로부터 심판을 알리시어 땅이 두려워하며 잠잠하였습니다. 땅의 모든 온유한 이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심판하러 일어나신 그때, 셀라. 참으로 사람의 분노는 주님을 찬양하게 할 뿐 주님은 남은 진노로 띠두르실 것입니다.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그 서원을 지켜라. 그분 주위의 모든 이는 마땅히 두려워해야 할 그분께 예물을 가져와라. 그분께서 통치자들의 영을 끊으시리니 땅의 왕들이 그분을 무서워하리라. 시편 칠십칠 편. 지휘자에게 여두운에 맞추어 아삽 시. 나 소리 높여 하나님을 부르니 나 소리 높여 하나님을 부르면 그분께서 내게 귀 기울여 주시리라. 고난의 날에 제가 주님을 찾으며 밤새도록 손을 들고 내리지 않건만 제 혼은 위로받기를 마다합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면 탄식 가눌 길 없고 불평하면 제 영이 쇠약해집니다. 셀라. 주님께서 제 눈꺼풀을 치켜 붙드시니 괴로워 말도 할 수 없습니다. 저는 먼 옛날을, 그 아득한 시절을 회상합니다.
밤새 부르던 제 노래를 생각하며 마음으로 읊조리고 영으로 곰곰 살펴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영영 내버리시려나? 더는 우리에게 호의를 베풀지 않으시려나? 그분의 자애가 영영 그쳐버렸나? 그 약속이 영구히 끝나버렸나? 은혜 베푸시는 것을 하나님은 잊으셨나? 진노하시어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을 거두셨나? 셀라. 그때에 제가 말하였습니다. 이것이 내 약함이구나. 그러나 저는 가장 높으신 분께서 오른손으로 일하시던 햇수를 떠올립니다. 저는 여호와께서 베푸신 일을 회상하렵니다. 오래전부터 주님께서 하신 기이한 일들을 기억하렵니다. 주님께서 하신 모든 일을 묵상하며 주님께서 하신 일을 읊조리렵니다. 오 하나님, 주님의 길이 성소에 있으니 하나님처럼 위대한 신이 어디 있겠습니까? 주님은 기이한 일들을 하시는 하나님, 일찍이 주님의 힘을 백성들 가운데 알리셨습니다. 주님은 팔로 주님의 백성, 야곱과 요셉의 아들들을 구속하셨습니다. 셀라. 오 하나님, 물들이 주님을 보고 물들이 주님을 보고 두려워하니 깊은 곳들도 정령 떨었습니다. 구름이 물을 쏟고 하늘이 소리를 내었으며 주님의 화살도 이리저리 날아다녔습니다. 회오리 바람 속에 주님의 천둥소리가 나고 번개가 세상에 번쩍이자 땅이 흔들리고 요동하였습니다. 주님의 길이 바다 가운데 있고 주님의 행로가 큰 물 가운데 있기에 주님의 발자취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모세와 아론의 손을 빌려 주님의 백성을 양떼처럼 인도하셨습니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시편 칠십칠 편 십 절. 그때 제가 말하였습니다. 이것이 내 약함이구나. 그러나 저는 가장 높으신 분께서 오른손으로 일하시던 햇수를 떠올립니다. 시편 칠십칠 편 일 절. 나 소리 높여 하나님을 부르니 나 소리 높여 하나님을 부르면 그분께서 내게 귀 기울여 주시리라.